안녕하세요. 오늘 먹어볼 건 씨제이에서 나온 더 건강한 그릴 스테이크라는 제품인데요. 목살구이 대신 먹는다고 그러는데 두툼한 두께는 살리고 지방이 적어서 맛은 담백하다고 그러네요. 예, 프레시안, 음, 뭐 나왔는데 프레시안하고 씨제이하고는 헷갈리더라고요. 두께가 이 정도쯤 돼 있어가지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하는데 이게 한 만 원 정도 받습니다. 만 원 정도 받는데 물론 만 원이면 안 사고요. <laughs> 칠천 원 정도에 저기 할인 판매를 하길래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. 어, 밑에 써있는 건 뭐 같고요. 어, 참나무 훈연, 클린룸, 지방이 적어 담백하고요. 어, 이게 뭐 프라이팬에다가 구워 드시거나 그릴에 구워 드시면 좋겠죠. 캠핑 같은 데도 좋을 것 같고요. 예, 기름이 튀기지 않아서 편리하고 안심하고 참나무 훈연 냉장 스테이크 뭐 그냥 먹어도 되긴 되겠지만 가급적 구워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수입산 돼지고기, 예, 천일염 등이 들어있고, 뭐 성분을 보시면 당류가 영 그램이네요. 예, 뭘 또 십사 회 제공량이야? <laughs> 예, 곱하기 한, 한 삼으로 나누면 한 삼, 삼, 삼 정도 곱하면 되겠네요. 예, 나트륨은, 음, 뭐 이렇게 나트륨도 높지 않고 전반적으로 성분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씨제이 제일제당에서 나온 거고요. 자, 조리를 하기 전에 그냥도 한번 먹어봐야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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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자, 으자, 자, 자, 에, 이렇게 있는데 더 뜯어야겠다. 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뭐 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에, 이렇게 두툼하게 되어 있는데 잘라서 먹어볼까요? 많이도 잘라진다. 그냥 먹어보면, 아, 그럼 뭐 햄 같으면서도 그 훈제 요리 있잖아요. 뭐 훈제 뭐 치킨이나 뭐 훈제 뭐 닭, 훈제 치킨, 훈제 닭이구나. 예, 그런 거 느낌인데 두툼해서 좋네요. 음, 한번 다시 후라이팬에다 구워서 갖고 오도록 해보겠습니다. 예, 구워 갖고 왔는데요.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어, 그냥 약간 구웠는데 약간 뭐 고기 같기도 하고 <laughs> 그냥 넓, 넓은 햄 같기도 하고요. 예. 자, 맛이 어떨까요? 아, 야, 하나인데 너무 적겠다. 간에 기별 올래나? 굽는 김에 이제 새송이 버섯이 있어서 같이 좀 구워봤고요. 자, 구운 거 맛은 좀 날까요? 음, 구우니까 한결 낫네요. 음, 조금 더 짭짤해지고 괜찮긴 한데, 음, 그 차이는 있죠. 이제 돼지고기라고 하는 건 이제 돼지고기 구우시면 좀 팍팍 씹히는 맛이 있는데, 이건 아무래도 훈제이기 때문에 그냥 부드러운 그 닭가, 닭살? 음, 닭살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조금 왠지 모를 아쉬움도 남긴 합니다. 음. 그래도 뭐 그냥 집에서 밥 반찬으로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뭐 캠핑 같은 거 갔을 때 그릴에다가 구워 먹으면 딱 좋잖아요. 난지 캠핑장도 그렇고 그런 데 가서 맛있게 구워 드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, 가격은 좀 비싸긴 하죠. 한 덩어리에 거의 뭐 이천 원 꼴 하니까 뭐 세일해도 천오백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, 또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